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 공부를 해보시죠. 우울감을 떨치다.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저 우울감 그러면 우리가 우울감을 느낄 환경적 요소가 충분하잖아요. 뭐 소셜 네트워크, 에스엔에스 뿐만 아니라 주변에 나보다 나은 남의 모습을 할 수 없이 봐야 돼요. 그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명은 길어졌다는데 미래는 더욱 불확실하고, 또 그런 것을 불안감이라든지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걸 느낄 만한 시간적 요소는 너무나 충분해요. 시간적으로 너무 우리가 널널합니다. 그래서 우울감을 쉽게 예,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그걸 떨쳐야 되잖아요. 떨칩시다. <laughs> 자, 우울감을 떨치다. 이것을 영어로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Step out of one's depression. 자, 우울감은 depression입니다. Depression. 한 발짝 빠져나오는 거죠. 발 한 짝을 내딛는 겁니다. Step out of one's depression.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우울감을 떨치십니까? 자, 뭔가에 집중하면 우울감을 느낄 어떤 여지가 없죠. 그죠? 다른 거에 집중을 하면 됩니다. 자, 나는 공부하는 시간만큼은 우울한 생각을 떨칠 수 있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공부도 우울감을 떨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At least while I studied. 적어도 내가 공부하는 동안에는 at least while I studied, I was able to step out of my depression. I was able to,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었다. Step out of my depression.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At least while I studied, I was able to step out of my depressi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 뭘 하면서 뭐에 집중을 해볼까요? <laughs> 자, 두 번째. 자, 그가 준비되면 우울감을 떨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자. 자, 그가 자기가 준비되면 우울감을 떨칠 수 있도록 시간을 줘 라고 할 때, 주자 라고 할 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Give him time. 그죠? Give him time. 뭐 하도록? To step out of his depression. Depression에서 step out 할 수 있도록 to 언제? When he's ready. 그 사람이 준비됐을 때 자기가 그의 depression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 사람한테 시간을 주자. 닥달하지 말고 이런 거거든요. Give him time. 시간을 주자. 왜? 어, 뭐 하도록? To step out of his depression when he's ready. 자, 마지막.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네가 우울감을 떨쳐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그죠? 우울감을 떨쳐내는데 필요한 사람은 많은 사람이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딱 한 사람만 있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중에 이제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우울감을 떨쳐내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죠. 자, 이것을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주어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자, friends and family can help you step out of your depression. 다시 한번 해볼까요? Friends and family can help you step out of your depression. 자, step out of your depression. 너가 우울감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friends and family가 can help you. 너한테 도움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울감을 떨치다. Step out of one's depression. Step out of my depression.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한번 우울감을 떨칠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생각하시면서 한번 영어로 말씀해 보세요. 내가 공부하는 시간만큼은, 내가 공부하는 동안은 적어도 우울한 생각을 떨칠 수 있었다. 이거 어떻게 했죠? At least while I studied, I was able to step out of my depression. 두 번째, 그가 준비가 되면 우울감을 떨칠 수 있도록 그에게 시간을 줘 라고 할 때 give him time to step out of his depression when he's ready. 마지막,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너가 우울감을 어, 떨쳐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라고 할 때 friends and family can help you step out of your depressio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우울감을 떨치다 step out of one's depression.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